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삼 일 예수 메시지 말씀 히브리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그분께서는 우리가 말하는 바 오는 세상을 천사들의 지배에 맡기지 아니하셨으니 누군가가 어느 곳에선가 증거하여 말하기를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주께서 그를 천사들보다 조금 낮게 지으셨고 그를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으며 주의 손으로 하신 일들을 그에게 넘겨주셨고 위의 말씀은 장차 다가오는 세상에 대하여 기록된 말씀이다. 때를 말하는데 어느 때를 말하는가? 천년왕국 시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아야 한다. 장차 오는 세상은 천사들을 위해 준비된 것이 아니고 주 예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휴거 성도들을 위해 준비된 것이며 그 장차 오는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의 휴거 신부들이 존귀로 관을 쓰고 만물이 예수님께 복종하듯이 휴거 신부에게도 복종한다고 하시는 말씀인 것이다. 지금 이 시대는 마지막 때 종말의 시간대이다. 칠 년 환란 바로 직전의 시간이다. 그러므로 종말에 대하여 구별을 못하는 것은 아주 미련한 인생이다. 무조건 하고 이단 사설로 미혹된 집단이라고 매도하고 있다. 소경된 자 귀머거리들이 종말의 때를 알지 못하고 있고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 와 있음을 알지 못한다. 성경 신구약 육십육 권이 무슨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신구약이 인간의 기원과 미래에 대하여 알려주고 있는 것이다. 성경에서는 천지가 하나님께 의해서 창조되었다가 어느 날 또 하나님에 의해서 다시 없어질 것이라고 확실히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성경에서 예언하고 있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구의 종말에 대해서 확실히 예언해 놓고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은 이 지구의 종말의 때를 맞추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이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종말론적 신앙이 없는 자는 참 신앙인이 아니다. 성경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이 천지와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 그러나 현재 있는 하늘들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보존되어 있으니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에 불사르려고 간수되어진 것이니라 하였다. 그래서 천지는 하나님에 의해서 다시 없어진다고 말씀해 주고 있다. 외인과 죄악이 넘쳐났고 창조주 하나님을 정면 대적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구와 하늘의 천체를 무서운 불로 멸절시켜 버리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더 이상 있지 아니하더라. 사도 요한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과 바다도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우주와 모든 만물이 다 없어져 버렸더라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이제 종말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과 섭리가 이루어지는 역사이고 하나님의 뜻이 세상을 종결 지으시는 목적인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한 영적인 존재인 인간이 하나님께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죄인이 되어버린 것이다. 그래서 죄인은 저주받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저주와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고 하셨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만난 자들마다 십자가 보혈로 죄를 용서받고 다시 사는 길로 반환점이 이루어지게 된 사실이다. 예수님이 반환점이 되어서 생명으로 옮겨져 하나님 나라로 되돌아 들어간다고 말씀하셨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온 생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길로 돌아선 것이 되어 아버지 계신 진짜 본향집으로 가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의 생명은 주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알아야 한다. 이제는 다시 오셔서 준비된 휴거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 집 본향으로 데려가실 시간이 눈앞에 와 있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은 천국에서 하나님과 더 깊은 사랑을 하며 살아갈 준비하며 살아야 한다. 이제는 마지막 마무리 준비 단계이다. 항상 자신 안에 무엇이 우상인가 점검해야 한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한 자들은 그대로 영원히 하나님과 관계없는 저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지금은 대환란 직전이므로 세상이 불과 화산 폭발과 태풍과 뜨거운 열기로서 재앙이 임하고 있다. 이 뜨거운 열기는 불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이다. 불도 똑같은 현상이다. 화산 폭발은 지옥을 표현하는 것이다. 태풍은 엄청난 재앙으로 환란 때 마구 흔들어 댄다는 의미이다. 질병이 창궐하고 기근이 임하며 전쟁을 통해 수많은 생명들이 떼 죽임을 당할 것이다. 전 세계의 물고기들이 떼 죽음을 당하고 있다. 전쟁을 통해 떼 죽음 당하는 영혼들의 모습이다. 계시록 이십 장 십 절이다. 휴거에 대한 소망이 넘쳐야 자신의 믿음이 승리할 수 있는 것이다. 성경 육십육 권에 초림과 재림에 대해 엄청난 말씀이 나와 있다. 초림과 공중재림 휴거와 지상재림으로 천지창조의 하나님의 뜻이 완전 종결되고 천년왕국 시대로 돌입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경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시는 데 있어 점진적인 시대의 구분을 천지 창조에서부터 종말까지 정해 놓으셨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때를 바라보면서 시대 구분을 이해해야 주 하나님의 창조의 구원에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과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 종말의 때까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음으로 인류 역사를 볼 줄 아는 눈이 열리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을 볼 줄 아는 눈이 열리면 그 시대와 그때를 알게 된다. 창세기 아담 때부터 노아 때까지 나누어진다. 노아에서 모세 때까지 나누어졌다. 모세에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나누어졌다. 예수님 오시고 난 후부터 예수님 공중재림 휴거 때까지 나누어졌다. 예수님 지상재림 때부터 천년왕국 시대로 들어가서 그리스도의 천년 시대가 끝나면 주 하나님의 마지막 인간을 향한 대심판이 이루어져서 영원 세계로 들어가는 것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은 죄인이 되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인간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과 인간이 생명으로 만날 수 있는 영혼의 길을 지속적인 사랑으로 제시해 오셨다. 아담에서 노아까지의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으며 왔는가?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왔고 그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 셋도 아들을 낳았으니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부터 사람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더라. 에노스의 이름의 뜻은 병든 사람, 죽음, 전적인 부패, 전적 무능이라는 뜻이다. 셋이 아들의 이름을 왜 에노스라 하였는가? 하나님 앞에 살던 셋의 계통의 인간에게서 하나님을 거스리고 죄를 짓고 타락함이 드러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에게 좋지 않은 이름을 지어서 부른 것이다. 셋의 때부터 노아 때까지의 사람들은 피 흘려서 제사를 지내는 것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이룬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이름이신 여호와 이름을 찾고 불렀다는 것이다. 인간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라는 것을 셋이 알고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는 셋의 고통이 바로 여호와 이름을 부른 것과 자식의 이름을 에노스라 부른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아담 이후에 셋에서부터 노아 때까지의 시대는 여호와 이름을 부른 시대를 신지시대라고 말하는 것이다. 그러나 노아 때에 들어오면서 홍수로 멸망당하고 노아 가족만 방주에서 구원받았을 때 노아가 감사의 제사를 정결한 짐승을 취하여 번제로 드린 것을 하나님이 흠향하셨다는 것이다. 흠향의 뜻은 받으셨다라는 말씀이다.
그러므로 노아 이후의 사람들은 번제로 제사를 드렸고 아브라함도 번제로 제사를 드렸다. 그러나 여기서는 하나님께 정결한 짐승을 취해 번제로 드리라고 직접 제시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신이신 오늘 이 시대에 성령께서 감동 주시는 그 감동에 의해서 정결한 것 중에서 잡아서 그 피의 제사를 지냈던 것이다. 그러므로 노아 때부터 모세 때까지 그 시대를 제사 시대라고 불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고 제사법에서 일일이 하나하나 지시해 주셔서 이때부터 정결한 소나 양으로 피 흘려 제사 지내는 것을 그치게 하시고 제사법으로 주셨다. 그러므로 노아 때부터 모세까지 시대를 제사시대라고 불렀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하여 율법을 주시고 제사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지시해 주시고 가르쳐 주셨다. 그러므로 이때부터 정결한 소나 양으로 피 흘려 제사 지내는 것을 법으로 주셨다. 그러므로 모세 시대부터 예수님이 초림 때까지를 율법 시대라고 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율법 시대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끝나버리고 예수님이 오신 때부터 지금 이 시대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은혜의 시대, 큰 구원 공중재림 휴거의 시대라고 말하는 것이고 종말의 때라고 말한다. 이제는 은혜의 시대가 끝말에 와 있다. 은혜의 시대가 끝이 눈앞이다. 이때 예수님 공중재림과 휴거가 느닷없는 어느 시간이 되면 사랑하는 휴거 성도들을 데려가실 것이다. 공중에서 사랑하는 신랑 주님 만나 아버지 집에서 혼인잔치를 하고 그 이후의 날들은 완전한 대심판으로 이 세상은 종결되고 지상재림하시어 지구의 대청소가 이루어지고 천년왕국이 시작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이다. 예수님이 백마를 타시고 그 뒤에 첫열매 휴거된 신부들이 백마를 타고 뒤따른다고 하였다. 계시록의 처음 하늘과 처음 땅도 사라지고 바다까지도 더 이상 있지 않고 없어졌다고 하였다. 천년 동안 이 땅이 유지되면서 하나님은 천년왕국을 친히 다스리시며 왕들과 분봉왕을 세우시고 왕으로서의 친히 천년왕국을 통치하신다. 인간 농사의 대가이신 하나님이 천년왕국 때 하나님의 자녀들을 수없이 채워서 열매들을 거두어 가신다. 그래서 천년왕국이 거의 끝날 때쯤 마귀를 다시 무저갱에서 꺼내놓으시고 흔드시어 쭉정이는 지옥으로 집어넣고 알곡된 열매를 거두어 영원 천국으로 데려가시고 마귀는 영원히 나오지 못할 무저갱으로 집어넣으신다. 그리고 백보좌 심판을 하시고 양과 염소를 완전하게 가르신 후 영원 천국이 열린다. 이것은 말한다면 천년시대로부터 인류 역사는 완전히 끝나고 영원 천국 시대로 들어가 영원히 영원히 눈물과 질병과 슬픔이 없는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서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살아갈 것이다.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이다. 이처럼 천년왕국 천년시대가 중요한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 안에 없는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니 불못에 던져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사람들과 큰 구원 휴거로 휴거된 성도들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아버지 집 본향집에서 영원히 왕노릇하며 영원히 산다고 말씀하셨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전 세계 인류의 역사인 것이다. 그러므로 만왕의 왕 창조주 예수님은 인간이 지음받기 전에 계셨던 분이시고 인간이 죄를 짓자 바로 피 흘려 죽으신 것이 아니고 율법 시대를 마칠 때에 오시어 피 흘리신 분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에 구약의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실 수가 없으셨다. 인간이 지옥의 형벌에 놓인 것은 바로 죄 때문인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죽으실 수가 없는 분이시다. 그러나 죽으실 수가 있으셨던 것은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사람들의 죄를 몰수해 가져가실 수 있으셨기 때문에 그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실 수가 있었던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믿음의 사람들이 양 잡고 소 잡아 그 피를 흘리면서 제사를 지내고 죄 용서받은 것은 대신 피 흘려 줄 메시아가 오시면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을 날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죽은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던 그 순간에 다 씻어지게 된 것이다. 그러므로 노아 때부터 모세 때까지의 제사시대, 율법시대의 믿음의 사람들도 피를 흘려 제사 지냈기 때문에 다 용서받고 구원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다. 그러나 처음 시대, 즉 여호와 이름을 부른 사람들이 셋에서부터 노아까지의 그 시대 사람들은 피 흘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 그러면 이들은 어찌 할 것인가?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그리스도께서 죄들로 인하여 한 번 고난을 받으사 의인으로서 불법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육신으로는 죽음을 당하셨으나 성령에 의하여 살림을 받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하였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 그가 성령으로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가서 전파하셨으니 하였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이다. 구원을 얻은 자가 겨우 여덟 명이라고 하였다. 그러므로 십구 절은 말씀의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말씀하셨다. 예수님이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했다는 말이다. 그리고 이십 절에 설명해주고 있다. 이 말씀은 기독교인들은 풀리지 않는 난해한 말이 될 것이다. 그러나 영적인 하늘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사람이 다 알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 제 아무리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안다 하여도 하나님은 감춰놓으신 비밀들이 성경에 많이 있다. 사람의 지식과 머리로 안 되고 모르는 것이 많이 있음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실 때 그들 즉 옥에 있는 영들이 다 들었다는 것이다. 모든 것은 이 땅에서는 다 알지 못하지만 그날에 천국에 와보면 놀랄 일들이 많다는 것이다. 모르면 죄짓고 성령 훼방죄에 걸려들지 말고 기도하면 인간이 알아야 할 것은 가르쳐주고 몰라도 되는 것은 천국에 오면 알게 된다. 자신의 먼지 같은 지식으로 헤아려 쉽게 판단 정죄하다가 자신의 구원도 놓친다는 것을 잊지 마라. 성령 훼방죄는 무서운 것이다. 이 땅에 있을 때는 자신의 호흡이 콧김에 있기 때문에 금방 성령 훼방죄를 지었다고 해서 금방 죽이지 않는다. 죄가 머리 끝까지 찰 때까지 내버려 둔다는 것이다. 그날에 가면 환난에 남는다는 것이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 홍수에서 구원받았다. 그러나 예수님이 바로 구원의 방주가 되신다는 것을 예표하는 것일 뿐이다. 노아의 가족 역시 홍수 후에 짐승을 취해 피 흘리는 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예수님이 피 흘리실 때 적용이 된 것이다. 만일에 예수님을 예표하는 방주에서 구원을 얻었지만 노아도 피 흘리는 제사를 지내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피 흘리실 때 적용이 될 수가 없다는 결론일 것이다. 그러므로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그가 성령으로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가서 전파하셨으니 하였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죽어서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실 때 영으로 하나님이 구원의 주이신 것을 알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던 그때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피 흘려 주심으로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는 것을 친히 가셔서 그들에게 전파했다라고 하시는 말씀인 것이다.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그들에게 자신이 피 흘려 너희에게 구원이 이루어졌다 하는 복음을 전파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전 우주적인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이신 그 보혈의 피는 전 우주적 구원의 대사건이다. 그래서 예수님 이후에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죄를 다 전적으로 몰수해 가버리셨다는 것을 믿지 않고 죽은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이 죄를 몰수해 가버리셨기 때문에 성령님이 오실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다. 그래서 죄 때문에 죽은 구약보다 믿지 않아서 죽은 신약의 사람들의 심판이 더 크게 작용할 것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암시해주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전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역사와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그 사랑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그것이 참 신앙인의 모습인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날 휴거 성도들이 얼마나 복된 자인 것도 알 수가 있는 것이다. 예수님이 공중재림하시는 그날부터 성령이 임하여 동행하는 자들을 성령께서 변화시켜 데리고 그대로 예수님께로 올라가는 것이다. 그리고 공중에서 신랑 예수를 만나 아버지 집에서 혼인잔치를 하게 된다. 그리고 후 삼 년 반이 끝날 즈음에 백마를 타시고 사랑하는 용사들과 천사장들과 함께 지상재림하셔서 악한 사단과 악한 자들을 말씀의 이한검으로 진멸하시고 지구를 말씀으로 대청소하시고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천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왕왕이 되셔서 왕들과 함께 다스리신다. 계시록 이십 장 오 절에서 육 절 이 말씀에 기록된 말씀에 보면 땅에서는 휴거되지 못하고 남은 자들 중에 표를 받지 않고 살아남아 끝까지 견딘 자는 천년왕국 시대로 넘어가고 유대인들이 짐승표를 받지 않은 자들이 천년왕국 시대로 들어간다. 예수님의 공중휴거된 왕권을 받은 신부들이 천년왕국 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과 천년시대의 왕노릇한다고 하셨다. 큰 구원 휴거받은 신부들은 천년 동안 왕으로서 이 땅에 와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며 유대인 십사만 사천인 순교자들이 분봉왕으로 세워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도록 성경을 가르치고 증거하며 그들을 다스린다고 계시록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오 장 이하에 이것을 말해주고 있다. 천년왕국 때는 삶의 걱정이나 근심이 전혀 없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신랑 되신 예수님 만나고 사모하는 만큼 그 예수님을 대할 때 그 기쁨은 분명 큰 차이가 있다. 그 영광 또한 반드시 큰 차이가 있다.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성경의 약속인 것이다. 오직 예수 사랑이고 이 사랑과 순종이다. 휴거 성도들은 영원 사랑과 이웃 사랑, 섬기는 사랑이다. 왜인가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다고 하셨다. 또한 친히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시다. 히브리서 이 장 팔 절 천년왕국 시대에는 예수님의 신부들을 데리고 지상에 내려오니 그때는 신부들이 왕권을 받은 왕들이기 때문에 사람도 왕들에게 복종하고 만물이 복종하니 먹을 것이 필요하면 명령만 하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큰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사랑으로 순종하며 소망을 가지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자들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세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다 말세인 것이다. 지금 이 세대는 말세의 지말 끝을 향해 달리고 있는 때다. 종말은 예수님 공중재림 휴거가 이루어질 때 종말이다. 그래서 지금은 종말 시간대이다. 세상 사람들이 종말이라고 말한다 해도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종말은 하나님께서 종말을 결정하시는 그날 휴거가 일어나는 그때가 종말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신다. 휴거의 종말의 날은 전 세계가 시차가 크기 때문에 한국이 새벽 시간이 되면 다른 나라는 밤이 될 수 있고 한낮일 수도 있고 아침일 수도 있는 것이다. 예수님의 공중휴거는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다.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시간도 초월하시고 상황을 초월해서 오신다는 것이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신 안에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기만 하면 자신이 어느 곳에 있든 밤에 잠을 잔다 해도 천사 와서 깨우고 알려준다. 상황을 초월해서 데려가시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자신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계신가다. 성령이 자신과 계시면 그대로 휴거 받는다.
그러므로 사람이 임종 직전에 찬송 불러주고 예배드려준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다. 그 사람 속에 성령이 와 계시면 그대로 구원받아 천국으로 들어간다. 휴거만 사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다. 자신 마음의 우상을 제거하는 것이다. 성령이 자신과 함께 하지 않으시면 그대로 남는다. 지옥인 것이다. 원인은 자신 안에 성령이 와 계시는가 계시지 않는가, 자신이 거듭났는가 거듭나지 않았는가 자신을 점검하면서 자신 안에 성령님과 교제하며 친밀함으로 들어가야 한다. 먼저는 자신 점검이다. 삶의 기도이고 삶의 예배이다. 오늘이라는 시간이다. 아멘.